이것을 사업으로 정말 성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먹여보겠다라는 포부보다는 직접 제가 섭취하고 싶고 편리하게 먹고 싶다는 니즈가 조금 더 강했던 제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초블레스 대표 한채연입니다. 초블레스는 식초의 초와 축복을 의미하는 블레스의 결합어인데요. 식초의 축복을 전 세계인과 함께 누리고 싶다는 포부를 가지고 창업한 푸드테크 스타트업입니다. 그동안 불편하게 즐겨야만 했던 발효식초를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즐길 수 있도록 전 세계인이 음료로 즐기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희 제품 리아퐁은 이로울 리, 나아, 그래서 내 몸을 이롭게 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brand name인데요. 내 몸을 이롭게 하는 퐁당 식초를 줄여서 리아퐁으로 네이밍하였고, 저희는 발효식초의 그 단점을 보완해서 고체화하였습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물과 탄산수만 있다면 발포 비타민을 즐겼던 것처럼 물과 탄산수에 퐁당 떨어뜨려서 즐길 수 있는데요. 발효식초의 그런 불편했던 맛과 휴대성을 개선하였고, 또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다는 장점에서 많은 고객분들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저희 제품은 기존의 발효식초가 일 대 십의 비율로 정량을 해서 먹어야 했던 단점을 보완하였고요. 또 물과 탄산수만 있다면 언제서, 언제 어디서나 즐길 수 있다는 휴대성, 그리고 가장 고객분들이 칭찬해 주시는 맛부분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음료처럼 즐길 수 있는데 건강과 다이어트, 이너 뷰티까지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고객분들이 지속적으로 재구매를 해주고, 해주고 계시고요. 그리고 기존의 다이어트 이너 뷰티 제품들은 보통 알약 형태로 되어 있어서 식전과 식후 뭐 몇 분 안에 섭취를 해야 된다, 이런 조건들이 좀 까다로웠던 경험들이 있으실 겁니다. 저희 리아퐁은 음료처럼 즐길 수 있기 때문에요. 식전, 식후 상관없이 언제 어디서나 물과 함께 섭취할 수 있다는 점에서 물의 섭취량까지 증가시켜줄 수 있는 아주 똑똑하고 편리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원래 교육업에 종사했던 사람인데요. 어, 교육을 하면서 여러 가지 경험들과 또 여러 가지 레퍼런스를 쌓으면서 저희 커리어들을 쌓아가던 중에 직접 발효식초를 먹으면서 건강을 회복하게 되었고, 이렇게 건강을 회복한 경험들을 모두와 함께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발효식초를 많이 권했는데 대부분 맛이 없거나 불편해서 먹기 싫다라는 의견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우리의 이렇게 좋은 발효 문화를 어, 젊은이들이 찾지 않는다면 점점 퇴색하게 될 것이고 또 우리의 문화도 사라질 것이라 생각을 해서 이 부분을 현대화해보자 라는 포부를 창업하게 되었고요. 어, 저희 집안 또한 이렇게 식초를 직접 만들어 섭취하면서 모두 건강을 챙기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식초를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이렇게 고안해야겠다라는 의지가 이 부분에서 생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접 먹어보고 제가 경험한 이런 레퍼런스를 통해서 어, 제품이 정말 똑똑하고 편리하고 또 맛이 있다면 어, 많은 분들이 지속적으로 찾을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이 있었고요.
그래서 제품을 개발하기로 결심을 하고 청년창업사관학교에 입교해서 본격적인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의 향후 계획은 앞으로 지속적으로 발효식초가 들어간 아주 건강하고 맛있고 편리한 제품들을 지속적으로 개발하는 일인데요. 저희 자사 고객들과의 여러 가지 접점들을 찾고 대화를 하면서 느끼게 된 점은 요즘 현대인들은 먹을 것은 많지만 무엇을 먹어야 할지 모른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고체식초 리아퐁을 찾아주시면서도 이런저런 질문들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어, 현대인들에게 먹을 것은 정말 풍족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선택에 대한 어떤 결정장애 비슷한 것들이 있어서 정말 건강에 좋고 첨가물 없이 편리하게 즐길 수 있는 저희는 대용식을 후속으로 개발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저희 리아퐁을 섭취해 주셨던 기존 고객들이 편리하고 맛있게 빠르게 섭취할 수 있는 이런 한 끼 식사에 대한 니즈들이 좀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후속으로 리아 슈퍼밀이라는 대용식을 개발하고 있고요. 앞으로 리아퐁도 좀 더 다양한 라인업으로 소비자들을 찾아갈 예정에 있습니다. 어, 저희 리아퐁은요, 단순하게 개발된 뭐 한때의 인기를 얻기 위한 인기몰이 제품이 아닌 어, 차근차근 계획하고 설계해서 제품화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작년에 아이피 로드데이에서 특허청장님의 특허청상을 수상하였고요. 그리고 특허 두 건, 그리고 기술 이전 한 건의 그런 지재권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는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또 수출도 작년에 성공을 하였는데요. 베트남과 중국, 태국을 기반으로 해서 약 이만 삼천 불의 수출 이력을 확보한 바 있습니다. 어, 올해는 대용식 리아 밀까지 런칭에 성공하여 이제 미주를 타겟으로 해서 본격적인 해외 마케팅에 나설 예정이고요. 리아 밀과 리아퐁을 세트 구성해서 다이어트와 이너 뷰티를 챙기고자 하는 건강한 한 끼를 원하는 여성들을 위해서 좋은 제품으로 타겟팅하고 해외에 선보일 예정입니다. 저희 제품 리아퐁은 제가 발효식초를 너무나 좋아하고 직접 그 효능을 느끼면서 순수한 의도로 개발된 제품인데요. 이것을 사업으로 정말 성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먹여보겠다라는 포부보다는 직접 제가 섭취하고 싶고 편리하게 먹고 싶다는 니즈가 조금 더 강했던 제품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런칭하고 나서 특별하게 마-, 무리한 마케팅을 하거나, 어, 어떤 광고를 통해서 선보이기보다는 한 분 한 분 직접 드셔보시고 이분들의 결과와 후기들을 많이 기다려봤는데요. 어, 저희 제품의 큰 장점은 높은 재구매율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대규모의 광고나 어떠한, 어, 홍보를 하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구매를 통해서 작년 런칭 일 년 만에 일억이라는 매출을 달성을 하였는데요. 어, 이것은 바로 소비자분들께서 직접 저와 같은 한 명의 소비자로서 공감대를 형성하고 똑같은 부분들을 느끼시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고 건강하게 다이어트와 이너 뷰티를 챙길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을 사랑해 주시고, 어, 매번 재구매해 주시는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모르는 사람은 몰라서 못 먹지만 한 번 먹으면 헤어날 수 없다는 리아퐁의 매력을 모두 함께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